자, 안녕하세요. 공린이 영어 문법 기초 여섯 번째 시간, 오늘은 조동사 파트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강의를 맡은 저는 유기농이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동사 파트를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가 동사 파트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유심히 살펴봐야 되고, 동사 파트에서 문법에 다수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개념을 정확하게 정리를 하고 가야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맞출 수 있다 라고 계속 설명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동사 파트에서 살펴봐야 될 것들을 다시 한번 좀 rewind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뜻을 살펴야겠죠. 그 다음에 시제를 살펴야 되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시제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배울 조동사 파트에는 동사의 분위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조동사 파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배우게 될 게 수동태입니다. 능동과 수동의 개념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큰 덩어리의 동사 파트의 개념은 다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 같이 조동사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 전에 지난 시간에 시제가 제가 영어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바로 답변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지난 수업을 다시 복습을 하고 오시길 바라고요. 조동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동사는 기본적으로는 보조동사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어떻게 되냐면 동사의 앞에 위치를 합니다. 동사 앞에 위치를 해서 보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보면 주인공이 처음부터 등장하기도 하는데 보통은 보조 인물이라든지 배경, 엑스트라들이 깔아주죠. 그리고 어떤 맥락과 상황을 주고 나서 주인공이 등장하는 것처럼 조동사, 보조동사는 그 메인 동사, 문장의 메인 동사, 본동사 앞에 위치를 합니다. 자, 예를 들면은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나는 피아노를 연주한다라는 play라는 동사가 있죠. 자, 이 동사 앞에 can이라는 조동사 혹은 must라는 조동사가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되죠. 자, 이렇게 앞에 위치를 하면서 분위기를 잡아줍니다. 자, can을 붙이면 뭔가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되는 분위기죠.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잡아주는 거고, must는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강압적인 분위기, 뭔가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 이런 분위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조동사의 이제 기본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동사 앞에 위치하면서 여기 동사는 무조건 원형으로 위치시켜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 비동사를 잡아주면 I am이라는 비동사가 있을 때 can이 오게 되면 비동사의 원형을 잡으니까 여기 비동사 be 그대로 써주셔야 됩니다. 3인칭 단수 주어가 나온다 해도 여기다가 s나 es를 붙이는 것들 다 제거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동사가 과거형이다 하더라도 여기는 원형을 써주십니다. 그래서 보조동사, 조동사가 나오게 되면은 뒤에는 3인칭 단수 동사이든 과거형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원형을 잡아줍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자, 그래서 조동사의 뜻들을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can이라는 조동사.
Can이 이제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고요. 뭐뭐뭐 해도 좋다, 허용이나 허가를 나타낼 때 쓰는 개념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보면은 can이라는 조동사가 있고 could라는 조동사가 있죠. 기본적으로는 can이 현재형이고 could가 과거형이라고 일단 이해를 하실게요. 근데 나중에 이 조동사 파트의 개념이 복잡해지면서 could라는 조동사가 과거형으로 사용될 수도 있지만 할 수 있다라는 그 뉘앙스 혹은 해도 좋다라는 뉘앙스가 약해지는 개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can보다는 약한 개념으로 사용할 때 could를 쓰기도 합니다. 예문을 보면요. 그는 중국어를 말을 할 수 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을 쓸 수는 없다. 그래서 여기는 할 수 있다로 해석이 되었고요. 자, 여기 두 번째 예문은 너는 내 컴퓨터를 언제든지 사용해도 좋다. 허용이나 허가가 되겠죠. 뭐뭐뭐 해도 좋다로 해석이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may와 might, 뭐뭐뭐 일지도 모른다. 그 다음에 뭐뭐뭐 해도 좋다. 허용이나 허가입니다. 자, 첫 번째 예문은 그 남자는 부자가 아닐지도 모른다. 그래서 뭐뭐뭐 일지도 모른다. 추측이죠. 추측인데 약한 추측입니다. may나 might의 조동사는요, 약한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로 가장 많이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은 너는 집에 가도 좋다죠. 그래서 뭐뭐뭐 해도 좋다. 허용이나 허가로 사용이 되었죠. 자, 그 다음에 must 조동사 보겠습니다. must는 해야 한다라고 강요를 나타내는 조동사로 쓰이는데 강한 추측과 확신이 들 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뭐뭐임에 틀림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모든 사람들은 안전벨트를 차야 합니다. 해야 한다. 강요죠. 두 번째 예문은 그는 집에 있음에 틀림없다죠. 요거는 추측이죠. 강한 추측, 확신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hould라는 조동사, 뭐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정부는 도와주어야 합니다. 집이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해야 한다고 쓰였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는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 자, 이것도 의무로 쓰였죠. 그 다음에 ought to입니다. ought to 뒤에는 여기 나온 것처럼 동사 원형을 쓰죠. 이것도 이제 should와 똑같다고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뭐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우리 모두는 교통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그 다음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인 will과 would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특히나 would 같은 경우는 과거에 뭐뭐뭐 하곤 했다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문 나는 살아남을 것이다. 생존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 두 번째 예문은 그는 종종 잠을 자곤 했다. 수업 시간에. 이게 이제 과거의 습관을 이야기할 때 이제 would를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used to 동사 원형. 요것도 뭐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이제 이거는 과거의 상태를 나타낼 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문은 나는 고기를 먹곤 했다. 하지만 지금 나는 채식주의자다. 그러니까 과거의 어떤 상태이곤 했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는 가지고 있었다. 긴 머리를. 과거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would 같은 경우는 과거의 습관을 이야기하고요. used to 동사원형은 과거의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이것도 구별하자면 구별하는 건데 기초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뭐뭐뭐 하곤 했다, 뭐뭐뭐 했었다, 뭐뭐뭐 이었다 정도로만 그냥 여러분들이 뜻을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eed to 동사 원형은 뭐뭐뭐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요. 예문을 보면은 너는 너의 우산을 가지고 갈 필요가 있다. 집 떠나기 전에 해서 뭐뭐뭐 할 필요가 있다. 자, 마지막 had better입니다. 뭐뭐뭐 하는 편이 낫다. 뭐뭐뭐 하는 게 낫다. 그래서 had better 쓰고요. 뒤에 동사 원형을 쓰는입니다. 근데 이제 부정어가 들어갈 때는 had better not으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너는 늦지 않는 편이 낫다. 너의 인터뷰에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조동사를 다 살펴봤고요. 사실 조동사 개념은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나중에 문법사항도 아주 어려운 건 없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꼭 쓰셔야 된다는 이 규칙은 기본적으로 지켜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have pp 형태가 붙기도 하고 다양한 형태가 붙을 텐데 조동사 뒤에는 첫 단어는 무조건 동사 원형 써야 된다. 자, 이 문법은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